예, 에리카 책 제목과 저자 알려주세요.
네, 책 제목은 소공녀이고 작가는 프랜시스 호지슨 버넷입니다.
예, 오늘 몇 쪽 연상독백해 주시겠습니까?
114쪽 하겠습니다.
예, 첫 단어 잘 읊어주시고 시작하십시오.
다락방에서
다락방에서
지낸 첫 밤을
지낸 첫 밤을
사라는
사라는
영영 잊지 못했다.
영영 잊지 못했다.
그 밤 사이
그 밤 사이
사라는
사라는
어린아이로서는
어린아이로서는
견디기 힘들 정도로
견디기 힘들 정도로
몸서리치게
몸서리치게
끔찍한 일을 겪었지만
끔찍한 일을 겪었지만
주위 사람 누구에게도
주위 사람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않았다.
털어놓지 않았다.
털어놓은들
털어놓은들
아무도
아무도
이해할 리 없었다.
이해할 리 없었다.
하기야
하기야
어둠 속에
어둠 속에
혼자 누워있을 때는
혼자 누워있을 때는
낯선 환경에
낯선 환경에
자꾸 마음을
자꾸 마음을
빼앗기는 편이
빼앗기는 편이
사라에게는
사라에게는
차라리 잘된 일이었다.
차라리 잘된 일이었다.
모르긴 몰라도
모르긴 몰라도
그 작은 몸뚱이가
그 작은 몸뚱이가
육체적인 고통에
육체적인 고통에
시달리는 것이
시달리는 것이
차라리 더 나았으리라.
차라리 더 나았으리라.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지 않았다면
아이로서는
아이로서는
이겨내기 힘들
이겨내기 힘들
엄청난 고뇌가
엄청난 고뇌가
그 어린 마음을
그 어린 마음을
좀먹었을 것이다.
좀먹었을 것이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사실 사라는
사실 사라는
그 밤을 지내면서
그 밤을 지내면서
한 가지 생각에만
한 가지 생각에만
골몰한 나머지
골몰한 나머지
몸이 불편해도
몸이 불편해도
불편한 줄 몰랐다.
불편한 줄 몰랐다. 예. 아, 정말 소리 좋습니다. 예, 몰입감 장난 아닌데 스토리텔링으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적 배경은
예.
깊은 밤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모두가 잠들었을 시간이고 지금 사라는 잠을 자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공간적 배경은 다락방인데요.
예.
사라가 지내던 숙소가 바뀌어서 처음 가본 다락방입니다.
예.
그 다락방은 매우 어둡고 춥고 무척 황량한 그런 분위기일 걸로 생각됩니다.
예.
주요 등장인물은 사라 한 명입니다. 지금 사라는 그 방에 혼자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예.
사라는 다락방에서 첫 밤을 지냈다 입니다.
사라는 다락방에서 첫 밤을 지냈다. 예.
네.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하는 이유는 첫째, 사라는 지금 어린이로서 견디기 힘들 정도로 몹시 힘든 일을 겪었습니다.
예.
두 번째로 그 일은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소식, 또 모든 재산을 잃어서 고아가 되었고 돌봐줄 친척도 없고 지낼 숙소마저 없다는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예. 예.
셋째로, 그렇지만 사라는 주위 사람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않고 지금 그 다락방 어둠 속에 혼자 누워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주요 문장으로 사라는 다락방에서 첫 밤을 지냈다를 제시합니다.
예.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까 하면,
음흠.
사라는 그 밤 동안 그 다락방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사실에 몹시 슬퍼하고, 곧 찾아오는 베키와 서로를 위로할 것 같습니다.
예. 질문 의견 드리겠습니다.
네.
다락방에서의 첫날 밤이고, 이 다락방까지 누가, 저기, 인도, 또 이게, 가이드했다 그러나? 누가 데리고 왔습니까? 이 다락방이 있는 곳까지는.
지금 사라는 그 미스 아멜리아 선생님께 너의 새 방은 다락방이다 라는 말을 듣고 지금 혼자 그 방을 찾아왔습니다.
음, 음. 아, 그 방까지 같이 와주지도 않았군요.
예, 그러니까 아마 뭐 다락방은 여기 꼭대기층에 있을 거라는 말도 들었을 것 같지만, 예, 그 베키를 통해서 이 학교 건물의 꼭대기층에 다락방이 있고, 그 다락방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어본 게 있어서, 일단은 사라가 그 다락방까지는 혼자 찾아갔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음. 좀 별개의 질문인데 혹시 여행 같은데 해외나 그런 데 가셔서 숙소가 생각보다 너무 뭔가 처참하고 예상 외의 숙소를 만나보신 적 있으신지요?
네. 처참하지는 않았는데, 예전에 제가 그 몬트리올로 여행을 갔을 때 그 갔던 유스 호스텔이 그 전에는 감옥이었던 건물이었다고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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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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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괜히 이제 감옥을 연상하니까 좀 으스스하기도 하고 화장실, 이제 공용 화장실을 가는데 괜히 화장실 안에서 귀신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상상도 하고 예, 괜히 좀 무서웠던 그런 스릴 넘치는 예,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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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음, 뭐 이렇게 시설이 낙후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아, 음,
네, 시설이 나쁜 건 아닌데 좀 그 건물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네, 여기가 어떻게 예전에 감옥이었지?
아, 예,
감옥이었던 곳이래. 뭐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좀 으스스했었습니다.
예, 어. 저는 이제 그 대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일본에 한 3개월 정도 여행 연수를 갔는데 그 유학원이 좀 장난을 쳐서 어린 저한테 말도 안 되는 정말로 그 일본 그 쓰러져가는 목조 주택의 그런 그 숙소에 안내 받아가지고 엄청나게 대학교 1학년 겨울방학 때 있잖아요.
네,
조금 한 일주일 거기서 마음고생?
네,
집에 얘기도 못하고, 괜히 얘기하면 걱정될 것 플러스 창피하고, 제가 다, 이렇게 준비해서 온 거라서 그래서 그때 예, 정말로 막 춥고 그 다음에 너무 그 다다미의 옛날 그 일본 목조 주택에 옆에 조금은 약간은 좀 정신이 좀 혼미하신 어떤 이상한 일본 아주머니도 계시고 <laughs> 그래서 그때 기억이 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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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우리 세라가 이 다락방에 와서 가장 싫었던 게 무엇일까요?
가장 싫었던 점은
음,
일단 그 다락방에 도착했을 때는 어두웠기 때문에 아직 이제 그런 방의 모습보다는 자기의 그런 감정적으로 많이 슬프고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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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런 감정 포인트도 있고요. 우선 정말로 또 이제 시설을 하나하나 볼 거 아니에요?
네.
참 볼 때 그 감정 이입해서 요건 참 아니다, 요건 정말 절망스럽다라고 하는 시설은 무엇이 있었을까요?
네. 네.
뭐 딱딱한, 아, 저도 그 생각했는데 너무 딱딱한 침대에 그러네.
침대가 너무 딱딱하다. 네.
저는 한기,
네.
이 방이 되게 음산하고 추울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런 한기가 더 힘들게 했을 것 같아요.
네.
한기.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이런 한국어로 들어간 이 연상 속으로 해서 영어 원서도 들어보겠습니다.
음.
Yes, I would like to ask you to introduce your book, Erica.
My book title is A Little Princess, written by Frances Hodgson Burnett.
Yes. Your page
My starting page is 71.
71. Please go your first word.
The first night
The first night
she spent
she spent
in her attic
in her attic
was a thing
was a thing
Sarah never forgot.
Sarah never forgot.
During its passing,
During its passing,
she lived through
she lived through
a wild,
a wild,
unchildlike woe
unchildlike world
of which
of which
she never spoke
she never spoke
to anyone
to anyone
about her.
about her.
There was no one
There was no one
who would have
who would have
understood.
understood.
It was
It was
indeed
indeed
well for her
well for her
that
that
as she lay awake
as she lay awake
in the darkness,
in the darkness,
her mind was
her mind was
forcibly distracted
forcibly distracted
now and then
now and then
by the strangeness
by the strangeness
of her surroundings.
of her surroundings.
It was
It was
perhaps
perhaps
well for her
well for her
that
that
she was
she was
reminded by
reminded by
her small body
her small body
of material things.
of material things.
If this
If this
had not been so,
had not been so,
the anguish
the anguish
of her young mind
of her young mind
might have been
might have been
too great
too great
for a child
for a child
to bear.
to bear. Yes, enough storytelling next, Erica.
Yeah. The time background is at night.
Mm-hmm.
It seems like a deep night.
Mm-hmm.
And the place background is in the attic.
Mm-hmm.
In the attic, there were two rooms, and the one is Sarah's new room.
Mm-hmm. Mm-hmm.
The main character is Sarah, Sarah Crewe.
Mm-hmm.
She was alone in her room.
Mm-hmm. Yes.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the first night was passing.
Mm-hmm. The first night was passing. Cool. Yes.
Yeah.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that first, Sarah experienced miserable things for a child to bear.
Mm-hmm. Yes.
Second, the things were that Sarah's papa died of illness and that Sarah was not rich anymore and that she had no relatives to take care of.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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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hmm.
So third, Sarah never spoke to anyone about her, and now she just lay awake in the darkness.
Mm-hmm. Mm-hmm. Yes. So,
So the key sentence is that the first night was passing.
mm-hmm. Passing. Yes.
Yeah. So, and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is that she felt sad for her situation and her papa.
Mm-hmm. Mm-hmm. Mm-hmm.
So, and then Becky will visit her.
Yes. Mm.
Yeah.
I have a question. So, do you think actually is Sarah going to cry?
Not now.
Mm. Mm-hmm.
But Sarah will cry some after some time.
Mm-hmm.
Right now, she just sat down and she did not cry. She just thought about her.
Mm. Mm.
Yeah.
So, what did she bring from her comfortable room here, and what is her luggage now? Is it clothes or stationery? Was what are they, you think?
Sarah only carried her adorable baby, adorable doll, Emily.
Mm-hmm. So what? But she must have what additional clothes, or some stationery note, what the pencil, right? That what doesn't she bring them? Mm.
Yeah, I guess maybe next day, uh, Miss Amelia or other Becky will bring her other things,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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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s.
things.
Yeah, other stops. Right. Yes.
Yeah, other stuff.
On the bed, is there a blanket? You think?
Yes, there was one blanket.
Mm, mm.
It was very old and not good situation, not good condition.
<laughs> Yeah. Yes.
Yeah,
Mm-hmm. Is a worn out. Is a weary. Very.
yeah.
Yes. How about the pillow? Is there a pillow too? Yes.
Maybe it was one old, old, old pillow, but it is not soft.
Mm-mm. Pillow. Mm-hmm. Yes. Mm-mm-mm. Mm-mm. Mm-hmm. Yes.
Yeah.
You expect that the Becky is coming here to see Sarah.
Yes.
So now, right now, the Becky, is she in her house or is she working now in the school, you think, Becky?
Becky was working now, so after she finished her work, she will visit Sarah.
Mm-hmm. Mm-hmm. Mm-hmm.
Yeah.
And then, so what time? So when do you think Sarah will be able to sleep in this room at the first night? Is it 2 p.m., 3 p.m. or
I guess it was 10 p.m., 10 p.m.
mm, mm-hmm,
or 11 p.m.,
mm-hmm,
I guess.
mm. So tomorrow morning, so Sarah, what she recognized the far different life next morning.
Yes,
So what is she going to do first, you think?
yes. At next morning, she will go down the room, the student's room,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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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to eat to have a breakfast.
mm-hmm,
But she couldn't have a breakfast easily.
mm-hmm,
She support she has to support the young students to eat breakfast.
mm-hmm, mm. Is tomorrow she She's not a student anymore, right?
Yes,
And so she will serve the breakfast preparing as a worker. Is a so she the new
yes. And several little students
That's the her new status.
to yeah, yes.
Ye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좋으셨나요?
떨지 않고 예, 차분하게 연상을 하면서 그 장면을 떠올리면서 연상을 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예. 예, 그런 차분함이 그 침대보와 담요 또는 이렇게 베개까지 이렇게 연상하게 만드네요. 예. 이렇게 책 읽으면서 그런 것까지는 생각 안 하잖아요.
네.
근데 숙소 가면 중요하잖아요. 숙소에서 이불이 뭔지.
음,
예, 근데 그런 차분함 연상 독백이 저의 질문을 거기까지 끌어낼 정도로 공간에 완벽히 저를 초대하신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예, 조금 아쉬웠던 점 무엇이 있으셨나요?
네, 네. 어, 아무래도 좀 시간과 시간적 배경이 그냥 제가 좀 막연하게 좀 밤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사실 여기에서 뭐 날짜라던가 그런 시간 설명은 책 내용상으로는 나와 있지 않아서 예, 그 부분들이 좀 연상을 할 때 지금은 밤이겠지?
예. 예.
그냥 이렇게 좀 제가 스스로 예, 상상을 해보는데 예, 너무 좀 그런 <laughs> 설명이 없어서 시간 설명을 하기가 좀 요즘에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니까 좀 요게 이제 드디어 북토킹이 조금 이제 중급 이상으로 올라가면 이런 곳에서 조금 욕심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세라의 일생에서 가장 miserable한 시간이라고 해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처음에 어떤 어둡고 추운 공간을 맞이했을 때도 좋고요.
음, 네.
예.
네.
또 생일이 지나서 파티가 끝나고 채 5시간이 되지 않아 인생이 확 바뀌었을 때 이런 느낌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는 좀 더 창의적으로 선셋이 지나고 나서 이제 어두컴컴한, 예, 밤의 분위기가 밀려오는 그런 시간, 이렇게 해서 뭐 영화 감독의 마음으로 설정하셔야 되는데 요게 잘 돼야 영어도 잘 돼요.
네.
그쵸?
네.
예, 근데 좋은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 좋은 단어 많았는데 왜 까먹지? 아까 그 베키가 와서 좀 달랠 거 아니에요? 예, calm 시킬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soothe라는 단어가 있어요. S O T H E.
예, 예.
Soothe. 예. 그걸 아까 쓰고 싶었는데 못 썼어요.
수드.
예, 발음이 조금 제가 자신이 없어서 soothe, soothed, soothe라는 좀 쉽지 않은 단어인데 그것을 조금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laughs> 음, 네.
우리 에리카의 북토킹 덕분에 마음을 달래고 차분하게 만드는 거.
음, 네.
예, 그래서 그거가 저는 오히려 되게 좀 기억나는 좋은 단어가 될 것 같고요. 오늘 에리카의 북토킹은 예, 이 책은 에리카 거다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
네.
소공녀라는 책은 이제 에리카 거를 들어야 돼요.
음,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는 의심의 여지 또는 뭔가 들어준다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들을 수 있구나라는 느낌이 들어서 좋았고, 막판에 내일 무엇을 할까 해서 조금 아까 버벅거리는 게 없다가 조금 나타났어요.
음,
아까 have to, has to 이렇게 할 적에 그게 조금 옥의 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오늘 에리카 스스로 저희 북토킹은 무엇이다 한마디 해주시죠.
저의 북토킹은
예.
잘 떠오르진 않지만, 그냥 어둠 속의 한 줄기 빛이다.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이다. 어떤 의미로 그렇게 자기 북토킹을 강평하셨나요?
네. 좀 이렇게 어두운, 지금 사라가 어두운 공간에 있지만, 그 작은 창문을 통해서 앞으로 그 빛을 만나고 또 세상의 그런 풍경을 볼 수 있을 것처럼 저도 좀 그 미세하게 드는 빛처럼 예, 약 그 작은 공간에서 속삭이듯 하는 북토커가 돼보고 싶습니다.
아마 뭐 예전도 열심히 하시고 나름 개성 있는 색깔의 영어가 있었을지언정 요즘 스스로도 조금 이렇게 에리카라는 영어적인 자가 내뱉는 영어가 새삼 다른 걸 느끼지 않으시나요? 어떻습니까?
어, 조금은, 아주 조금은 좀 나아지고 있나? 이런 <laughs> 예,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예.
네. 좀 이렇게 뭐 시제가 맞지 않거나 그래도 좀 그, 이렇게 좀 치고 나가야 되는데 약간 그런 걸 제가 의식을 하니까 그 부분에 이렇게 맴돌아서 예, 제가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제가 놓아야 되는데
예.
좀 틀리기 싫은 그런 마음, 예, 그런 버릇 때문에 조금 또 멈칫하고 그런 걸 느낍니다.
음, 음. <laughs> 뭐 이렇게 요즘 그 주말 가편 조금 더 멤버들을 제가 푸시하는데 뭐 혀가 기억하는 영문법이 그거를 많이 고쳐줄 겁니다.
<laughs> 네.
요즘에 그거 그 웨이트 트레이닝 하듯이 언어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가장 좋은 것 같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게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요즘에 조금 또 파일럿 프로그램으로 혀가 습관에 빠진 영어 고전 예전 거 기억나시죠?
네.
그거 그 연상독백 버전으로 지금 암기하는 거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네.
에릭이랑 저랑 둘이 연상독백으로 암기하는 거 천천히.
아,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데이트 3 도전하고 있는데 예, 그래서 조금 이 좋은 그 연상독백 그 북토킹을 날개를 조금 더 교정하려면 혀가 기억하는 영문법 그리고 습관에 빠진 영어 고전을 연상독백으로 암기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만약에 너무 답답하시면 빨리 고치고 싶으면 저한테 다시 부탁해서 그걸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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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 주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